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평택시 일자리 센터 운영 및 관리 공공위탁 동의안을 상정합니다. 기획항만 경제실장님께서는 상정된 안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안번호 제구 다시 오백팔 호 평택시 일자리센터 운영 및 관리 공공위탁 동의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평택시 일자리센터 민간위탁 기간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만료됨에 따라 지역산업의 전문적이고 적합한 능력을 갖춘 평택산업진흥원에 공공위탁하고자 합니다. 일자리센터의 공공위탁 운영으로 일자리를 찾는 지역 주민들에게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일자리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역 기업과의 협력을 유도하여 지역 내 일자리 창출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님의 검토 보고서는 배부해드린 서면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이 항 평택시 일자리센터 운영 및 관리 공공위탁 동의안에 대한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거수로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경우 의원님. 예.
예, 이경우 의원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희 예, 이 일자리 센터 운영 관리 공공위탁 동향 이제 민간에서 지금 하고 있죠. 이게
네, 그렇습니다.
이 민간이 지금 계약을 처음에 이 저희가 공모해가지고 어, 민간위탁 체결된 게 그 처음에 계약에 몇 년으로 했죠? 혹시 일 년 단위로 했나요?
저희가 처음에 이제 이천십 년에 이제 개소를 해서 이천 계속 일 년 단위로 하고 지금 보니까 이 년을 한 적이 한 두 번 정도 있고요.
네, 예. 네.
그, 그동안 계속 일 년 단위로 계약했습니다.
그럼 요거 지금 최근에 이 계약 체결된데 거기가 작년인가 아마 체결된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작년 몇 달 달에 체결이 됐죠?
어, 저희가 작년에 이제 사업을, 아니, 어, 올해 사업을 시작했으려면 작년에 보통 한 십일월, 한 십일월 정도에 심사를 해서 이제 십이월에 계약을 맺으니까 그때 정도에 아마 됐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작년에는 혹시 이 지금 현재 좀 산업진흥원으로 이 공공위탁을 좀 하려고 좀 이 동의안이 올라온 것 같은데 작년에는 그때는 준비가 산업진흥원이 안 돼 있었나요 혹시?
그 아마 산업진흥원이 이제 이십이 년도에 이제 설립이 되고 설립될 당시에 아마 저희가 어, 일자리 센터를 이제 거기서 이제 운영을 하는 걸로 아마 그 전에 좀 협의는 됐었던 사항인 것 같은데, 아시다시피 이제 그 설립이 이십이 년도에 이제 되고 나서 실질적으로 이제 운영에 좀 정착이라든지 이런 걸 하려면 아무래도 일, 이 년 정도 걸려서 조금 이제, 어, 연기가 됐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일단 제안 이유를 보면 이제 일자리 센터의 전문성 및 효율성을 확보하여 시민에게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취업 지원 서비스 제공을 위해 공공성 및 전문성을 갖추고 있는 평택산업진흥원의 공공위탁을 추진하고자 함. 산업, 평택산업진흥원이 이 지금 제가 읽은 전문성과 효율성하고 이 준비가 좀 돼 있나요, 혹시?
아무래도 저희가 공공 이제 기관이고 시에서 이제 출연을 한 이제 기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공성이라든지 재정 운영의 투명성이라든지 아니면 책임행정 관련해서는 조금 저희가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여기 평가 본 거 어디에 보니까 등급이 있던데 이 등급이 산업진흥원이 등급이 몇 등급이에요?
지금 산업진흥원이 아마 지금 설립하고 나서, 어, 한 번 경영평가를 제가 받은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아마 이번에 받은 이천이십삼 년도 경영평가 점수는 좀 낮은 편에 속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당히 낮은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라, 라 등급인가 뭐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얘기 드리는 이유는 뭐 여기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제 이게 만약에 공공위탁으로 가게 되면 기존에 그 읍면동에 있던 분들은 당연히 승계해가지고 그렇게 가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예, 그건 뭐 잘 됐다고 저는 좀 보는 거고, 공공위탁으로 하면 더 뭐 직업의 또 혹시 안전성이나 여러 가지로 이 좋은 장점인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이제 이 산업진흥원에 과연 그걸 운영하는 능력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가, 이제 그거를 제가 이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거를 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추후에 이게 이제 공공이라 그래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이 관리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거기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단순히 민간에서 이 서로 이 계약 체결을 해서 있던 분들이 공공으로 온다 그래서 그거는 좋지만 이 또 관리 능력이 부족한 데 있다 보면 더 힘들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추후에 이게 공공위탁 동의안이 통과되더라도 추후에 그 산업진흥원과 이 잘 협의를 하셔가지고 그런 관련된 거는 좀 잘 이 능력 향상, 이 전문성을 좀 제고할 수 있게 예, 해주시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이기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예, 최재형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수고 많으십니다. 이 일자리 센터 이거 공공위탁으로 전환하기로 한 시간이 오래 걸렸죠. 육 년 걸렸습니다. 육 년. 그렇죠. 육 년 이상 걸린 것 같은데 어, 지금 뭐 이제 이계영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런 문제도 있겠지만 이제 일자리 센터에서 이제 그 시민들을 위한 취업 지원 서비스를 하는 분들이 이 공공위탁 운영으로 인해서 어, 어, 그 보장도 되고, 예, 공공성도 보장도 되고 해가지고 일에 더 효율도 높아질 것 같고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게 어, 민간 위탁으로 했을 때, 민간 위탁에서 이제 공공위탁 전환했을 때 지금 일, 일반 관리비가 많이 절감이 됩니다. 그렇죠? 일억 삼천 정도 절감이 되는데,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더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좀 됐었으면 좋았는데 아무래도 그 평택산업진흥원이 이제 준비 설립되고 준비되는 단계에서 조금 이제 그런 업무, 업무 뭐 업무 이제 숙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다른 업무도 있고 하니까 이제 늦어진 것 같아요. 그쪽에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그래서 일단 그 지금 산업진흥원에서 공공위탁하기로 한 거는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 년을 이제 저 위탁을 하셨습니까? 하고 이제 그 위탁 기간 내에 성과 평가나 이런 문제점들을 지, 좀 짚어서 최적의 운영 방식을 결정한다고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 년 동안 이제 공공위탁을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이런 개선 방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좀 찾아 저 검토해 보고 최 나중에는 이제 좋은 그, 그 산업진흥원에 이분들이 직접 고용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최대한 신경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최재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시면 거수로 신청해 주십시오. 어, 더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의사일정 제이 항 평택시 일자리센터 운영 관리 및 공공동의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기획항만 경제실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기획항만 경제실 소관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십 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